그냥 엄청 쉽거든?
자기가 하는 언니가 그렇게
어, 아, 알았어. 알려줄게. 자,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숫자가 십진법인 거 알고 있나요?
언니가 매도하면
네?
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일반 숫자들이
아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
언니가 내
십진법이라는 거 알아?
네. 그건 알고 있어요.
어, 그거 십진법. 십진법인 이유는 쓰고 있는 숫자가 영부터 포함해가지고 열 개이기 때문이거든?
나 그 둘한테 막 스물여덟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까지 해가지고 이게 열 개이기 때문에 십진법이야.
그래갖고 서로 막 개싫어.
어, 어, 영,
네이버
아니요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
<laughs>
그치? 한마디로 각각의 자리 숫자를 보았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숫자 네모 카드의 개수가 열 개여서 그래.
아니, 근데 이진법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공일밖에 사용 안 하는 거잖아요.
응. 음. 그렇죠.
근데 그건 아는데
삐져 있었어.
어.
막 그걸 막, 수- 막 글자 읽고 그게 좀 궁금해서.
뭐하면
아, 알았어.
새끼는 나한테 뭐라 했냐?
자, 요 녀석 잠깐 보자. 요 녀석은 자릿수니까 십이 없어요, 자릿수가.
그런 누가
그러니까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근데 여기는 있잖아. 십이 몇 개냐고 써놓는 거죠. 그치? 이를테면 여기다 이십삼이라고 하면 여기 이, 십, 십이 두 개야. 여기 이십인 거야.
네.
어, 이런 식이거든. 한마디로 이 여기는 십이, 어, 몇 개냐?
그죠?
여기는 백이 몇 개냐? 결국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. 이진법도 똑같겠죠? 어. 어, 여기는 뭐 그냥 뭐 있냐 없냐고. 이것은 이가 몇 개냐? 어, 요 녀석은 이 제곱이 몇 개냐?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, 자릿수가. 어, 이게 다예요. 쉽게 말하면 요 녀석 이진법으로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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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일 뭐 이렇게 써줬잖아?
옛날 옛날
그러면 일은 가만히 있고요. 요 녀석은 이가 하나 있고요.
옛날 민성이가
이건 이의 제곱, 이건 이의 세제곱, 이의 네제곱, 이건 이의 네제곱이 한 개 있네. 이렇게 가는 거야.
약간 이가 뜨잖아.
어, 십진법으로 고칠 땐 이렇게 고치면 되겠죠? 이거 싹 다 더하면 된다. 이렇게 가면 돼요. 뭐가 궁금한 거지, 아까?
글자 막 이진법으로 말하면은 그걸로 막 해석해가지고 하던데.
어떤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에 대한 차별이 있을
뭔 소릴까?